아! <laughs> 오늘은 이렇게 이 꼬꿍을 잡아왔습니다. 같이 한번 먹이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를 사왔고요. 먹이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피 냄새를 맡고 바로 반응을 하네요.

고 너무 귀엽다 너무 멋있다 고래를감춰하겠습니다 손을 <목소리> <목소리> 안 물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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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이학생이죠 발톱은 이렇습와와 지금 여기 같이 있는데 발톱이 되게 아픕니다. 안녕. 안녕. 다시 오빠. 아리오. 지금 발톱이 되게 아프고, 이 친구는 지금 원래는 그 유조였습니다. 유조. 이 유조가 뭐냐면 엄마가 키우다가 엄마가 죽거나 그 날개짓 연습하다가 떨어진 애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5월, 6월, 지금 때쯤에 유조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럴 때는 그 새들을 가져오지 마시고 그 새를 가만히 냅두시면 어, 엄마가 개를 데리고 가거나 자연의 섭리에 따라 죽거나 할 겁니다 뭐 음식 같은 건 주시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유조가 있으면 그 주변에 분명히 엄마가 깨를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그, 아이, 아, 그 새들을 새끼새를 어, 불쌍하다고 챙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호크가 엄청 많습니다. 하늘을 보면은 지금 지 비가 와서 없지만 생각보다 엄청 많고 이 친구들이 쥐나 이런 것들을 잡아 먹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무슨 고목 씨따세 아멧 방세. 아멧 방세. 빠빠빠빠도 보아줘. 이 친구가 구해줘서. 쌍망제? 음, 너는 레전만. 내장만. 네. 이브아리엔 프리페레 꼼사. 네. Voilà. 여기 현지인들은 이거를 먹습니다. 근데 아메드는파빠드 부아주여 갖 먹지 않았습니다. Bon, le o m a n e de n e la r i c o m m e p r e Depuis voilà, tout petit. Je pense que avant deux semaines, très, très petit, un peu gros. Ouais, Aujourd'hui, aujourd un peu gros. Ça fait un mois, trois semaines maintenant. Un mois, trois semaines. ça a <laughs> 이거 네. 손으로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네, 응. 응. 착하죠. 코코딜. 다시 가 먹이를 줘봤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